반갑습니다. 미남노무사입니다. 자, 오늘도 윤석열 노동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와 타협으로 상생의 노사관계를 발전시키겠습니다. 라는 챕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노동위원회 조정 기능을 강화한다든지 참여 협력적인 노사관계의 기반을 구축하겠다라든지 노동기본권을 존중하되 법과 원칙을 지키는 공정한 노사관계를 정착시키겠다. 요 세 가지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거, 노동위원회 조정기능 강화를 보면 저희 노동위원회에서는 조정사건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조정사건을 담당을 하는데 뭐냐면 단체 교섭 과정에서 계속 교섭을 하다가 불발이 되면은 노동위원회에다가 조정안을 내주세요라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조정 절차인데, 거기 들어오는 조정위원분들이 이 노사관계만을 담당하는 전문가가 아니었다 이겁니다. 뭐 교수님이라든지 그 변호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조정위원장으로 오시고, 옆에 이제 사업주위원, 뭐 근로자위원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것만 담당하시는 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밀착해가지고 이 건에 대해서 조정안을 좀 이렇게 도출해낸다든지 하는 부분에 약간 뭐 실질적인 한계가 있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을 좀 강화를 해서 조정이 잘 되도록 하겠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좋은 제도로 보이고요. 두 번째로 장기 노사관계, 노사 분쟁을 전담하는 조정위원회를 만들겠다. 노사관계에 저희가 갈등이 생기면은 엄청 오래 갑니다. 제가 2020년도에 담당을 했던 교섭 사건이 있는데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엄청나게 오래 끕니다. 지금 2년이 넘어가죠. 이게 오래 끌면 끌수록 그 사업은 물론 그 지역이라든지 대한민국 전체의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내가지고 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좋은 제도로 보여요. 참여 협력적인 노사관계의 기반을 구축하겠다. 그래서 자, 대기업 집단 원하청 노사가 참여하는 공동노사협의회 운영을 활성화하겠다. 사내하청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이 사내하청 근로자가 일하는 데는 원청의 사업장을 빌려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 시설물을 이렇게 쓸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이 시설물을 어떻게 개선해 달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복리후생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뭐 가로등을 어떻게 설치해 달라. 구내식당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CCTV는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원청에다 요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원청 시설이니까. 그래서 원하청이 공동으로 해가지고 개최할 수 있는 노사협의회 요거를 좀 활성화를 시키겠다. 이런 걸로 보입니다. 하청 근로자 입장에서는 좋다. 원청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제도로 보이고요. 이건 민주당에서는 이런 제도는 뭐 반대할 명분이 전혀 없다고 보입니다. 자, 세 번째 거, 공공부문 노동이사제 정착을 통해서 경영 투명성 제고 및 참여 협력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에 탁 하고 공공기를 얻으라는 거는 민간으로는 확대를 안 시키겠다라는 의도로 보입니다. 네, 세 번째 거, 빨간 세모 세 번째 거 보시면 노동기본권 존중을 해주겠다. 법과 원칙을 지키는 공정한 노사관계 정착을 하겠다. 공무원 교원의 이제 노조 선임자는 교섭을 통해서 이제 받아낼 수 있는 건데, 노조에 관련된 일만 하는 사람은 노조 선임자입니다. 노조 선임자를 안 해준다고 막 파업하는 건 불법이에요. 불법인데 공무원 교원의 노조 선임자에 대한 타임오프제를 실시를 해주겠다. 뭐 이 부분은 좋은 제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노조 불인정을 하는 사업주를 엄단하겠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무단사업장 점거, 폭력 행사 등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도 엄단하겠다. 요거 관련해서는 재계의 의견이 많이 이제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담당했던 사건인데 A 업체가 있어요. A 업체가 경영이 너무 안 돼가지고 폐업을 하기로 했어요. 노조에도 알려주고 아무튼 폐업을 합니다. 폐업을 하고 이 건물이랑 부동산을 다 팔아버렸어요. B한테 팔았습니다. B는 들어오면서 아, 앞으로 이 업종은 전망이 없다. 그래서 나는 그냥 이 건물 허물고 딴 거 할란다. 이렇게 해서 건물 허물 계획을 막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A에 이제 노조가 있었는데 노조 사무실이 건물 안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노조가 이 건물이 팔렸는데도 안 나와요. 안 나오면서 B한테, 건물을 산 매수자인 B한테 누가 원래 A가 하던 업 해라 라고 하면서 막 투쟁을 하는 거예요. 방도 안 빼고. 그렇게 해서 지금 B는 이 건물을 허물려고 했는데 허무는 기간이 하염없이 지나서 1년 넘도록 아무것도 못했어요. 건물에 이제 전기도 계속 들어가야 되죠. 안에서 사람이 거기서 투쟁을 하고 있으니까 물도 못 끄죠. 부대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경비 인력을 또 배치를 해가지고 철통같이 또 이게 지키는 그 경비 인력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무단 점거를 하고 있어가지고 나가달라 라고 요구를 하고 경찰서에 무단 침입죄로 신고를 하고 업무방해죄로 신고를 했어요. 현행범으로 일단 잡아가달라고 했는데 현행범으로 체포를 안 해갔습니다. 현행범 체포 요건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정식적으로 고소를 했는데 뭐 사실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퇴거 가처분 신청을 해서 받아들여졌습니다. 집행하는 분들이 와서 꺼낼 일이지 경찰은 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돼가지고 사기업의 이제 개인 재산이 많이 침해된 상태로 유지가 돼 있었던 사례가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엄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세 가지를 좀 엮어서 보면 노사협의회를 좀 활성화시킨다. 그리고 노조의 불법 행위를 엄단하겠다라는 걸 봐서는 제 개인 사견입니다. 개인 사견으로는 노조의 힘을 좀 빼겠다. 노조에게 좀 유리하게 적용됐던 여러 가지 법 적용들, 적용하지 않았던 것들을 바로 잡겠다라는 걸 보입니다. 노조 근데 한쪽으로만 너무 누르면 불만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노사협의회라는 창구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 좀 활성화시켜서 근로자 의견을 이렇게 개진할 수 있도록 하는 걸 만들어 주겠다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저기 원래 직접 투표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공약에 직접 투표라는 걸 넣어놨는 거는 그 대표성을 좀 더 강조를 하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보입니다. 아무튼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취지로 한 5년간은 요 방향대로 좀 흘러갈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상 02 대화 타협으로 상생 노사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